안녕하세요, 꼬뇽! 이번 영상은 수상한큐브 약 삼만 팔천 개를 사용하여 돈을 벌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세 줄 극옵이 제발 많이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시작하자마자 보공 극옵 두 줄에 준업 한 줄 나왔습니다. 이게 가격이 한 일억 팔천에서 이억 정도가 돼가지고 일단 이거 보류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또 극옵 두 줄에 준업 한 줄 떴는데, 아, 아쉽네. 왜 이렇게 극옵 세 줄이 안 뜨지? 와, 유잠으로 변경이 됐는데 극옵 세 줄이 나왔습니다. 자, 또 보공 극옵 두 줄이랑 준업 한 줄짜리 떴습니다. 자, 또 극옵 두 줄이랑 B급 한 줄 나왔습니다. 아, 극옵 세 줄이 나와야 되는데. 자, 이제 오백 개 정도 남았는데, 아, 제발 하나만 떠라. 극옵 하나만 떴으면 좋겠다. 어, 제발 하나만 떠라. 역시 안 뜰 것 같습니다, 제 생각에는. 자, 이제 마지막 세 번. 안 떴고 또 안 떴고, 자, 마지막. 아, 역시 안 떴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수상한 큐브를 사용해서 세줄작 극옵 만들기 영상이었는데, 극옵 두 줄, 준업 한 줄 장갑 네 개랑 극옵 세 줄 장갑 한 개를 만들었습니다. 엘리시움 기준으로 극옵 두 줄, 준업 한 줄 장갑이 이억 정도 되고 극옵 세 줄 장갑이 육억 정도 하니까 약 십사억 정도 이득을 본 것 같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꼬뇽!